뭐야, 계피 또 그거 뭐야? 아닌가? 일로 와봐. 뭐야? 계피 아니야, 아니야, 하지마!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 안 돼. 그쪽 아니야, 그리고. 일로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떻게 알았어? 계피 이리 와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뭔지 모르겠지만 안 돼. 뱀 같아. 야, 똥꼬는 다 가려놓고 뭘 잡겠다고. 일로 가자. 계피 놔. 계피 놔. 계피. 안 돼. 계피 일로 와. 안 돼. 이리 와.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안 돼. 계피 안 돼. 언니 안 된다 말했어. 겁도 없이, 어? 뭘 잘했다고 씩씩거려. 아이씨. 아. 오오오오오오오, 진짜 같아, 진짜 같아. 대박, 대박, 대박. 안 돼. 안 돼. 됐어. 아이씨. 아이, 진짜. 아니야, 계피야. 엄마 따라가, 엄마. 가, 걔. 아우, 가. 언니 준비 좀 하게. <laughs> 그럼 기다려볼게요. 자. 오케이, 여기 된다. 오케이. 아이고, 계피야. 언니 기다렸어. 앉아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헉, 어이구, 예쁘다. 아이. <laughs> 아이, 그래. 아유, 아유. 아, 이게 뭐야? 아이고. <laughs> 이거 조종이야, 조종기. 뭐라 그러지? 리모컨이야, 리모컨. 이거 장난감 아니에요. 계피 가자. 우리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아이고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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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아. <laughs> 뭐지? <laughs>
Nope.
뭐야? 아, 뭐야? 계피야!
아니, 걔야, 거기 가면 안 되지. 이게 뭐야, 계피야? 어? 계피야. <laughs> 아, 계피 쫄았는데? <laughs> 아, 이거 가짜인 거 안 와봐. 아씨, 생각보다 똑똑하네. 개비 잘 가. 개비 안녕. 개비 물 마셔. 아이고, 이뻐라.
물.